공정선거를 위한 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가 제도적 차원에서 공정하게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게 선거구 법정주의네요. 선거구 안에서 한 명의 대표 또는 뭐 두 명의 대표를 뽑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선거구에서 한 명의 대표를 뽑아요. 자, 그런데 그 선거구 안에 있는 각각의 국민들의 숫자가 비슷해야겠죠. 선거권을 가진 국민들의 숫자가. 이쪽은 선거권을 가진 국민이 100명이야. 근데 여기는 1000명이야. 그럼 표의 가치가 달라지잖아요. 이 사람 100명이 하나 뽑고 1000명이 하나를 뽑아요. 그럼 100명의 표의 가치는 이 1000명의 표의 가치보다 거의 10배 이상 강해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선거구를 정할 때는요, 그 선거구 내에 있는 선거권자의 숫자가 거의 비슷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 법으로서 정한다. 법률로서 정한다라는 주의가 선거구 법정주의입니다. 선거구를 국회에서 미리 법률로 획정하는 제도로요. 선거구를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게리맨더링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고요. 선거구별 유권자의 수가 지나치게 차이가 나지 않도록 해서 평등 선거를 잘 지키려 하는 의도도 있습니다. 자, 게리맨더링이 뭐냐면요. 여기 이제 그림에 나와 있는데 이 미국에서 이제 주지사 선거를 하는데 이 게리라고 하는 <laughs> 주지사가 이번에도 또 당선되고 싶어. 그래가지고 선거구를 자기 멋대로 이제 조작을 한 거예요. 다음 선거에서 또 뽑혔어요. 자, 근데 그 선거구를 조작했을 때 자신한테 이제 유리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이제 곳으로 조작을 해서 만들다 보니까 전설 속에 살라맨더라고 하는 이제 도마뱀 닮은 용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게리의 이름과 살라맨더의 맨더를 합쳐서 게리맨더링이 선거구를 조작하는 행위라는 표현으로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게리맨더링을 방지하기 위한 선거구 법정주의 기억하시고요. 선거 공영제는 뭐냐면 공식적인 권한을 가진 나라에서 운영한다는 거예요. 뭘? 선거를. 자, 선거 과정을 국가기관이 관리하고 비용의 일부를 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부담하는 제도입니다. 선거운동에서 기회 균등을 보장하기 위한 목적. 돈이 없어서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회 균등의 이제 목적. 그리고 선거운동의 과열을 막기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해서 서로 막 험담하고 막 헐뜯고 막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주 공식적으로 잘 운영하기 위해서 만들어 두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도 있어요. 선관위라고 하죠. 선거와 관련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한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국민투표와 선거를 아주 공정하게 관리를 합니다. 후보자 등록부터 해서 선거운동과 투표 개표 그리고 선거법 위반 행위 막 단속하는 것까지. 자, 그래서 공정한 선거 관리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정당과 정치 자금에 관한 사무 처리 또한 마찬가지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담당합니다.